통고산 자연휴양림.
자, 통고산 자연휴양림에서 잤습니다. 그리고요, 창문이 있고요.
안녕하세요. 1월 19일 우리 부부는 여행 중에 통고산 자연휴양림에서 1박을 하였습니다.
화장실 보여드릴게요. 화장실, 샤워기, 여기 주방, 거실. 야, 눈이 소담하게 내리고 있습니다.
아침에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묵었던 투구꽃방입니다. 야,
고양이가 걸어가고 있네요.
와, 고양이다. 야, 고양이 한 마리가 있네요. 자, 여기 다리가 있습니다. 다리를 건너가 보겠습니다. 자, 어제 이제 들어서 자고, 제 출렁다리가 있습니다. 출렁다리. 출렁다리가 또 저기 하나 있습니다. 출렁다리가 있습니다. 저건 다리를 건너왔고요. 보니까 출렁다리를 건너갑니다. 아, 건너옵니다.
이제 짐을 챙기고 여행의 목적지로 향해서 갈 준비를 합니다.
다 뒤에 실으면 돼.
고양아, 여기 터줏대감 고양이인 것 같은데 너무 잘생겼어요. 한번 쓰다쓰다 해줘, 오빠. 몇 번 해줬어?
따뜻한 방에서 편안하게 1박을 하였습니다.
갖고 가. 너무 잘 쉬었다가. 와, 고양이 그래 해주면 좋아하네? 아, 고양아 안녕. 안녕.
이제 여행지를 향해서 드라이브를 합니다. 경북 울진군 금강송면 불령계곡로 880의 통고산 자연휴양림, 깨끗하고 따뜻한 방에서 1박을 잘 하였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내리는 눈을 바라보며 여행지를 향해서 드라이브를 합니다. 눈이 오지만 그렇게 심하게 내리는 눈발이 아니어서 조심해서 차를 운행하며 안전운전으로 나아갑니다. 도사부부TV 196편 통고산 자연휴양림에서 가을의 단풍이 아름다울 때 이곳에 다녀간 영상을 올렸습니다. 참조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겨울에 눈이 오는 날 다시 이곳을 찾아와서 영상을 찍습니다. 우리 부부는 여행 중에 자연휴양림에서 1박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날씨가 좋을 때에는 차박을 하기도 합니다.
저쪽으로 들어가야 돼. 그래.
휴양림에서 1박을 하면 산속의 좋은 공기를 맡으며 상쾌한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 부부는 이곳 통고산 자연휴양림에서 1박을 하고 다음 여행지인 백두대간 협곡 열차를 타기 위해서 분천역으로 갑니다.
갔다 올게. 자, 예, 통고산 자연휴양림.
다음 도사부부TV 영상에서 올리겠습니다.
통고산 자연휴양림 갑니다.
눈이 오는 날의 통고산 자연휴양림에서의 1박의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행복과 건강을 기원합니다. 다음 여행지의 영상도 곧 편집하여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공감해 주시는 분들은 좋아요, 구독을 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